커피 마셨어?
저 마시겠습니다.
어. 호덕이는 뭐 마셔?
저는 괜찮아요.
안 먹어?
아니 아니, 그거 커피 말고 그거.
얼사박.
그건 좋아 보이더라.
얼사박이랑
아, 커피 너무 많이 마셨어 오늘.
그 토리는?
아,
그럼 저는 살박 먹어볼게요.
어. 그러면 얼사박 살박 5,000원, 나는 아메리카노.
뭐야?
그러면은 6,200원.
얼사박이랑
주문해. 내가
네.
살박이랑 또 다른 거야?
입금할게.
얼사박, 살박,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드시죠.
맞아.
네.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이 색깔 진한 게 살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살박은 뭐랑 뭐지?
살구랑 박카스예요.
어, 특이하다.
살구 엑기스랑 박카스래요.
특이하다.
궁금해가지고. 알겠습니다.
Thank you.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뭐 쟁반도 여기 어떻게 준비했나 보다. 이거.
그런가 봐요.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진심으로 뭔가 이렇게 너무 웃겨.
<laughs>
이거 테이블까지 딱 호텔이네, 호텔 여기.
어. 그러니까 약간 뭔가 장비 이런 것 때문에 음료수 먹지 못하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살박 박카스 맛밖에 안 나요.
아, 그래?
잘 안 섞여서 그런가?
살구를 조금 넣나 보다. 그 요즘에 새로운 곡 있잖아.
네.
후렴을 바꿨거든?
네.
혹시 코드 맞나? 이따가 지금 해.
지금
원래 코드 이거잖아.
네.
근데 후렴 내가 할게. 원래 코드 해봐.
맞긴 맞아요.
알아. 그거 그냥 똑같이 하면 돼. 내가 그거 듣고 그냥 한 거라서. 엔딩만 정리하면 되겠네.
너무 메탈 같나 지금? 갑자기?
끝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전 좋긴 한데. <laughs>
이런 거 할까?
전 좋아요.
내귀답게.
네, 좋아요.
<laughs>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네. 메탈 같이.
아, 메탈 같아요? 아.
아니, nu metal. 조금 좋은 쪽으로 생각해.
<laughs> 어, 합리화하고 있어. 씨, 저
좋은 쪽으로 생각해서 뉴메탈.
그런 게 어딨어?
정신 승리 아니에요. 그렇게 만들어야지. <laughs> 좋은 쪽으로.
아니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거지.
정신승리야. 아.